사랑하는 주님, 오늘 이 시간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있는 불안과 염려의 짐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기도했음에도 사라지지 않는 걱정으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주님, 이 모든 불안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저희에게 평안을 주시려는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주님께 아뢰는 믿음을 저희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염려로 묶여있는 우리의 마음을 기도로 풀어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강으로 채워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하실 주님께 고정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능력이 우리의 삶을 붙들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걱정보다 신뢰로, 불안보다 평안으로 걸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